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지행총중입니다. 알고 행함이 다 중요하다라는 뜻으로 제가 지은 것입니다. 지행총중, 알고 행함이 다 중요하다. 깊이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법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후 삼십 일 만에 전격적으로 제일 차 결집이 이루어졌습니다. 결집이란 합송 형식을 빈 경전 편찬 작업을 말합니다. 제일 차 결집 주체 책임자는 마하가섭존자였는데, 마하가섭존자는 아난존자가 부처님 말씀을 가장 많이 듣고 암기한 다문제일임을 인정하면서도 아직은 완전한 깨달음에는 들지 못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 결집에 참석할 수 없음을 통보하고 일단 먼저 깨달음을 얻도록 강하게 채근하고 독려하였습니다. 이에 크게 분발심을 일으킨 아난존자는 절 담 위에 올라가 완전한 선정에 들어 일주일간 용맹정진한 끝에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하여 문이 굳게 잠겨 있었음에도 신통으로서 문의 열쇠 구멍을 통해 결집 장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마하가섭존자는 아난존자를 다시 시험하였습니다. 아난이여, 그대가 도를 깨쳤다면 그 신통력으로 이 칠엽굴 앞에 세워진 찰간대를 부러뜨려라. 그러면 결집에 참여시켜 주겠네. 여기서 이 찰간대란 당간지주를 말합니다. 두 개의 긴 돌을 이용하여 높게 세운 긴 장대 모양의 나무입니다. 긴 나무 끝에는 불교의 상징 깃발을 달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찰간대를 세우고 끝에 깃발을 다는 것은 지금 이곳 도량에는 경전법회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세상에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현재 우리절 한국불교대학 유튜브불교대학 대관음사의 대구 큰절 입구와 감포도량에도 당간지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케이붓다 빌리지 감포도량 삼 문 지나서 바로 이 당간지주가 있습니다.
산중절 초입의 당간지주와 당간깃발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이야기의 원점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마하가섭존자가 아난존자더러 찰간대를 부러뜨려라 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는 수행의 완성은 궁극적으로 부처님의 교설마저 벗어나야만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교설을 벗어나서 더 근원적인 자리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참된 수행을 해봐야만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독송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을 해야만 합니다. 부처님 교설 즉 부처님 말씀은 항해하는 배의 나침반과 같습니다. 그리고 수행은 그 나침반의 지시 방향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는 동력, 힘입니다. 동력, 힘이 없으면 우리가 바라는 저 언덕, 즉 피안에 다다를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부처님 말씀 법문을 통하여 삶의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그 부처님 말씀 법문대로 수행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성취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말로 성과 교를 겸수해야 합니다. 늘 유튜브 생활법문 들으시고 오 대 수행 잘하시면 하는 일이 즐겁고 나날이 보람될 것입니다. 이를 늘 실천하는 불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에서는 불자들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 멤버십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불교 유튜브 채널에선 정말 만나기 어려운 사이버 불교대학 과정입니다. 가입한 지 사 년이 지나면 불교대학 초급반 졸업장 및 전법사증을 드립니다. 월 이천구백구십 원의 저렴한 학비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기초부터 경전, 조사, 어록 등 다양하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보공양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나 삼바바바라훔, 오마나 삼바바바라훔, 오마나 삼바바바라훔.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